알카라스는 이뿐만 아니라 여러 근력 운동과 달리기 훈련을 하는데 훈련량이 상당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더 나아가 방에서도 공을 치고 싶은 마음에 침대를 세워두고 공을 친다고 하는데 진짜 역대급 실력을 가진 새로운 테니스 황제가 나타났습니다. 바로 이천삼 년생 카를로스 알카라스인데요. 그는 같은 스페인 출신 라파엘 나달의 뒤를 이을 테니스 선수로서 스페인에서는 이미 국민적인 스타입니다. 그런데 이번 유에스 오픈과 윔블던을 만 열아홉 살의 나이로 우승하면서 세계 무대에서 실력으로 일 위, 인기로도 일 위인 가장 핫한 테니스 선수가 되었습니다. 무려 이십 년간 지속되었던 테니스 빅쓰리를 스무 살 새로운 선수가 새롭게 시작한 것이죠. 이제 알카라스의 일거수일투족 모든 것이 화제가 될 텐데요. 아직 모태솔로인 그를 차지하기 위해 많은 여성들이 눈독을 들이고 있다는 소문이 있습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 여자친구가 있었네.
내 일할 줄 알았다.
전세계 스무 살 운동선수 중 상금으로만 이백사십칠억 원을 벌어들인 선수가 있는데요. 바로 카를로스 알카라스입니다. 이는 그가 이천이십일 년 이름을 알리기 시작한 지 약 이 년 반 만에 이룬 성과인데요. 이번 윔블던까지 우승하면서 그의 재산은 몇 배로 많아질 예정입니다. 이런 알카라스에게 붙는 스폰서들도 벌써 쟁쟁한데요. 나이키는 알카라스 데뷔 때부터 스폰서를 자처했고, 나달이 모델로 있는 테니스 라켓 메이커 바블라 또한 알카라스와 파트너십을 맺었습니다. 또한 귀족 스포츠인인 만큼 고급 브랜드들이 알카라스에게 스폰서십을 제안했는데요. 현재까지 공식적으로 계약된 브랜드는 무려 스무 살에 이미 수백억 원의 재산을 가진 알카라스. 하지만 그가 사는 곳은 매우 소박하다고 하는데요. 현재 알카라스의 거주지는 그의 코치 후안 페레로가 운영하는 아카데미 안에 있는 약 이십칠 평짜리 캐빈이라고 합니다. 그곳의 장점은 바로 집 앞에 테니스 코트가 엄청나게 많고 연습 상대와 코치들이 항상 대기 중이라는 점입니다. 실제로 알카라스는 아카데미의 엄청 빡센 훈련이 자신을 더 성장시켰다고 말했는데요.
Living here, you, you are thinking on tennis twenty-four hours, and I mean, living in a tennis academy, you know, it's perfect to, to become a good tennis player.
부자가 된 지금도 그는 매일마다 연습을 할 수 있는 아카데미 생활에 만족한다고 합니다. 그렇게 알카라스는 집, 코트, 집을 반복하는데요. 알카라스의 차량을 후원해준 비엠더블유는 그가 차를 안 타서 고민이라고 하는데, 알카라스 형 안 탈 거면 혹시 어떻게 안 될까? 이천삼 년생 스무 살 테니스 세계 랭킹 일 위 알카라스에게는 특별한 스승이 있습니다. 바로 후안 카를로스 페레로인데요. 후안은 알카라스가 태어난 이천 년대 초 테니스 세계 랭킹 일 위를 하던 스페인의 전설적인 선수입니다. 세계 랭킹 일 위가 또 다른 세계 랭킹 일 위를 만든 것이죠. 실제로 후안이 우승한 마드리드 대회에서 이십 년 만에 알카라스가 우승한 장면은 후안 페레로에게 큰 감동이었는데요.
그리고 스페인계 잘생긴 외모 덕에 경기 때마다 카메라에 얼굴을 자주 비치는데 스페인 출신 테니스 선수 후안 페레로, 라파엘 나달, 카를로스 알카라스까지, 아니 세계 랭킹 일 위에 잘생기기까지 하면 이거 반칙 아닌가요? 테니스의 제왕이 있다면 어떤 모습일까요? 아마도 페더러의 포핸드와 발리, 나달의 스피드와 코트 커버력, 조코비치의 백핸드와 유연한 수비를 가졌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빅쓰리의 스타일을 집약해놓은 말도 안 되는 선수가 나타났는데 바로 카를로스 알카라스입니다. 그는 가장 빠른 속도의 스트로크 스피드를 가지고 있는데요. 마치 채찍을 휘두르는 것 같은데 좌우할 것 없이 꽂아넣고 스핀까지 엄청나서 상대 선수는 공을 받아내기 바쁩니다. 이런 상황에서 알카라스는 갑자기 드롭샷을 구사하는데요. 이 드롭샷의 퀄리티는 역대 테니스 선수 중 최고라는 평가를 들을 정도로 정교합니다. 더 무서운 점은 이 드롭샷을 예상하고 받아친다 해도 알카라스는 그것마저 예측해서 공격을 해버리는데요. 이러니까 스무 살의 어린 나이임에도 모두 그를 인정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스무 살에 세계를 제패한 테니스 천재의 훈련 방법을 살펴볼까요? 먼저 eye hand coordination인데요. 구기 종목에서는 눈으로 보고 판단하고 행동하는 단계가 매우 중요한데 이 능력을 키울 수 있는 훈련입니다. 알카라스는 여기에 테니스까지 접목시켜 훈련을 하는데요. 진짜 엄청난 동체 시력입니다. 알카라스는 이뿐만 아니라 여러 근력 운동과 달리기 훈련을 하는데 훈련량이 상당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그는 거의 이십사 시간 테니스만 생각하면서 생활하고
I want to be number one in the world. You have to think about tennis twenty-four hours in a, in a day.
심지어는 숙소에서도 시도 때도 없이 훈련을 한다는 점인데요. 더 나아가 방에서도 공을 치고 싶은 마음에 침대를 세워두고 공을 친다고 하는데 나달은 열다섯 살에 프로가 되었고 스물두 살에 세계 랭킹 일 위가 되었습니다. 조코비치는 열여섯 살에 프로가 되었고 스물네 살에 세계 랭킹 일 위가 되었으며 페더러는 열일곱 살에 프로가 되어 스물세 살에 세계 랭킹 일 위가 되었습니다. 그럼 역대 최고의 재능이자 이 세 명을 합쳐놓았다고 평가받는 알카라스는 어떨까요? 그는 열일곱 살에 프로가 되었고 열아홉 살에 세계 랭킹 일 위가 되었습니다. 최연소 세계 랭킹 일 위 기록이었던 나달의 스물두 살을 무려 세 살이나 줄인 알카라스. 하지만 알카라스의 가장 큰 적은 자기 자신입니다. 많이 움직이고 파워 테니스를 구사하기에 몸이 그것을 받쳐줘야 오랫동안 활약이 가능한 스타일이죠. 그가 과연 빅쓰리의 이십 년 대업을 이어나갈 수 있을까요? 새로운 테니스의 황태자 알카라스의 인성은 어떨까요? 보통 테니스에서는 자신의 분노를 조절 못하는 모습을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알카라스는 잘못된 판정이 있으면 아예 자진해서 점수를 반납하는 등 어린 나이임에도 페어플레이 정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상대가 자신의 스트로크에 정신을 못 차리고 나뒹굴게 되면 상대 선수를 걱정하면서 그를 일으켜주는 매너까지 보여줍니다. 거기다 상대방의 멋진 플레이가 나오면 웃으며 칭찬하고 쉽게 흥분하지 않는 멘탈까지 갖춰 스무 살이 아닌 베테랑처럼 느껴지게 하는데요. 하지만 이렇게 좋은 평가를 받는 알카라스도 참지 않은 경우가 있었는데
Oh, <laughs> a little glance from Alcaraz.
빅쓰리를 물리친 이천삼 년생 새로운 테니스 세계 랭킹 일 위 알카라스. 바르셀로나와 레알 마드리드가 있는 스페인 출신답게 엄청난 축구 실력을 가졌다고 하는데요. 알카라스는 테니스 아카데미 동료들과 축구를 자주 즐기는데 트래핑 실력이 거의 메시를 보는 것 같네요.
하지마!
실제로 이십삼 년 라우레우스 올해의 스포츠인 시상식에서 알카라스는 자신의 또 다른 우상인 메시를 만나는데요. 순수한 어린 팬처럼 메시를 보는 알카라스의 모습을 보고 오히려 기자가 어서 가서 인사를 하라고 부추기는데요.
No, it's, uh, it's crazy. I, I've never met him before. It's, it's crazy to, to see him here, uh, like meters from, from me. For me, it's, it's crazy. It's crazy, <laughs> honestly.
I hope you can stay there so you can shake hands maybe when he goes.
Uh, I wish, I wish to do that. I wish to do that.
스무 살에 세계 최고의 테니스 선수가 된 알카라스의 숨은 성공 마인드는 무엇일까요? 바로 두려울 때는 더 공격적으로 나간다는 마인드입니다. 이는 알카라스의 스승 후안 카를로스 페레노가 자주 그에게 하는 말이고 알카라스가 경기 중 자주 생각하는 말이라고 합니다. 실제로 이십삼 년 윔블던에서 테니스 고트 조코비치와의 대결에서 지고 있을 때 이 마인드를 통해 극복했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Carlos, he always told me that in the tough moments, play aggressive and go for it. A couple of years ago, when I was younger, I mean in thirteen, fourteen years old, I, I couldn't do that. In that moment, in that, uh, tough moment, I have to, you know, play aggressive uh, my, my myself all the all the time, you know, and I think that's that was the, the key to, to close to close uh, that match.
지금까지 새로운 테니스의 황제 알카라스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